안녕하십니까. 배추도 안녕하지. 이렇게 긴 장마가 계속 지속적으로 어, 시작이 되었는데 끝이 없이 계속 비가 옵니다. 잠시 소강 상태여서 제가 텃밭으로 달려왔습니다. 어, 지금 상태는 어, 이렇게 찍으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지금 요거는 일반 배추인데 음, 이렇게 잎이 넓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생육 상태는 어, 노균병처럼 이렇게 반점이 생깁니다. 여기 무름병도 예상이 되는 것처럼 어, 노랗게 되면서 까만 반점이 생기네요. 요 어, 떡잎입니다. 겉잎인데 어, 지금 여기 통풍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 여기 한두 개 두 포기 심었거든요. 어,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지금은 상태는 통풍이 잘 되어야 무름병도 예방하고 어, 약을 친다 해도 어, 비가 계속 잡혀 있는 상황에 어, 노균병하고 무름병 방제한다 해도 그렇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여기 두둑을 좀 높게 한 부분도 있고 물 빠짐도 좋고요. 어, 그래서 지금 돌이 거의 반 이상 차지하는데 어, 일단은 요 넓어진 잎이 어, 이렇게 밑에 이렇게 안 나이도록 이렇게 어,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 쳐져서 밑에 비 왔을 때 뭐 물하고 젖지 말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무름병처럼 어, 물러져서 이렇게 잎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비가 계속 와도 이런 현상이 생기면 무름병이 시작되죠. 어, 위험합니다. 지금 상황 비가 안 오면은 좋은데 또 이, 삼 일 더 잡혀 있습니다. 비 소식이. 아, 비가 그만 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어, 아직까지는 어, 싱싱하게 어, 자리를 많이 잡아갔죠. 그러나 알 수 없습니다. 비가 어떻게 어, 올련지. 이렇게 노균병처럼 노랗게 어, 뭐 단풍 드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됩니다. 어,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 어, 이거는 뭐 알 수 없는 배추인데 일단은 무도 아니고 갓도 아니고 단맛이 나는, 뭐 또 다른 분들은 수억 배추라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돌연변이, 돌연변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제 같은 경우에는 요 한 포기가 작년에도 있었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이 배추가 어, 이 텃밭에 한 포기가 있으니까 어, 제 생각입니다. 이 옆에 이 배추도 싱싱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오리지널 제 혼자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이 정도 되면 뽑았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냥 끝까지 갈 것 같습니다. 안 뽑을 것 같아요. 한번 어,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요 한 포기 배추가 어, 그 모종을 사니까 꼭 한 포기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얘를 안 뽑고 살려둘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은 무름병 예상이 어, 제일 겁나죠. 무름병. 또 한 포기가 있으면 다 전반적으로 옮기는 경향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지금 어, 노균병, 무름병이죠. 이, 이렇게 힘없이 어, 축 처져 있으면 위험합니다. 어, 상태는 지금은 어,